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이스라엘과 중동에서 일어난 소식을 전하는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입니다. 팔레스타인인들의 이스라엘인들을 향한 무차별적인 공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23일과 26일 예루살렘에서 20대 청년들이 이스라엘인들을 향해 무차별적으로 공격하다 경찰이 쏜 총에 맞고 숨졌다고 경찰 당국이 밝혔습니다. 수니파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단체 IS가 지난 5월 이후 처음으로 최고 지도자 아부바르크 알바그다디의 육성을 공개했습니다. 수니파 극단주의 무장 세력 이슬람국가 IS가 미국 주도의 연합군의 공격에도 IS는 건재하다며 미국과 이스라엘에게 경고를 보냈습니다. 중국이 시리아 내전을 중지하겠다고 나섰습니다.
Discussion focused mainly on the obstacles blocking Palestine.
BBC 중문판은 23일 왕이 중국 외교부장 초청으로 시리아 정부와 반군 대표단이 조만간 베이징에 도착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This is the first time in 6 years that
지금부터 이 소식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또다시 팔레스타인인 2명이 테러를 벌였다고 이스라엘 경찰 당국이 현지 시간 23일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경찰 당국은 이날 예루살렘 올드시티로 통하는 자파게이트 인근에서 2명의 팔레스타인 20대가 이스라엘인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했다가 2명의 여성 보안 군인이 쏜 총에 맞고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루바 삼리 이스라엘 경찰 대변인은 팔레스타인인의 무차별적인 흉기 공격은 관광객이 붐비는 관광명소 중 하나인 자파게이트 인근에서 벌어졌고 가해자들은 서안 칼란디아 난민 캠프에 사는 20대 초반의 팔레스타인인으로 확인됐다고 전했습니다. 한 명의 가해자는 군경이 쏜 총에 맞아 현장에서 숨졌고 다른 한 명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사망했습니다. 이번 공격으로 3명의 부상자가 위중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2명의 이스라엘인이 숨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45세로 알려진 한 이스라엘 남성은 가해자가 휘두른 흉기에 여러 차례 찔린 상처로 숨졌고 또 다른 40세로 알려진 이스라엘인은 총상으로 사망했습니다. 삼리 대변인은 총상으로 숨진 이스라엘 남성은 보안군이 쏜 오발탄에 맞아 숨졌다고 언급했습니다. 현지 시각 26일 오전 예루살렘 올드시티 주변에서도 테러가 벌어졌습니다. 한 팔레스타인 남성이 이스라엘 경찰의 검문을 당하자 주머니에서 흉기를 꺼내 경찰관을 공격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총탄을 발사했고 팔레스타인 남성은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26세의 동예루살렘 출신이라고 전했습니다. 경찰 대변인은 이 남성은 유대인 2명이 차알 광장 방향으로 걸어갈 때 그들을 뒤따라갔다며 이 점이 수상해 그 남성을 쫓아가 신원 확인을 하는 도중에 일이 벌어졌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요르단강 서안지구에서도 팔레스타인 청년 2명이 이스라엘군을 흉기로 찔렀으며 이에 의해 사살됐습니다. 이스라엘군은 각각 17세와 23세인 공격범들이 나블루스시 인근 하와라 검문소 인근 주유소에서 이스라엘 군인을 흉기로 찔렀다고 밝혔습니다. 당국자들은 이스라엘 군인은 그리 심하지 않은 부상을 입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극단주의 청년들이 지난 7월 말 유대인 극단주의자들의 방화로 숨진 아기의 죽음을 자축하는 동영상이 퍼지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내부에서도 비인도적인 집단을 찾아내 엄벌해야 한다는 자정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한 건물에 모인 유대인 청년들이 손을 흔들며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소총을 비롯해 지난 7월 말 유대인 극단주의자들의 방화로 숨진 18개월 된 팔레스타인 아기의 사진도 들려 있습니다. 특히 아기의 사진을 칼로 찌른 채 춤을 추는 장면이 있어 팔레스타인인들의 테러 행위에 다시 한번 기름을 붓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수니파 극단주의 무장 세력 이슬람국가 IS가 미국 주도 연합군의 공격에도 IS는 여전히 건재하다며 미국과 이스라엘에게 경고를 보냈습니다. 현지 시간 26일 AFP 등 외신들에 따르면 IS는 이날 트위터를 통해 공개한 지도자 아부바르크 알바그다디의 육성을 통해 전 세계가 한 이슬람 공동체와 맞서 싸우는 것은 우리의 역사에 전례가 없다며 이것은 모든 무슬림에 대한 불신자들의 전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주도하는 연합군은 우리를 위협하지도 우리의 결의를 없애지도 못한다며 그들은 감히 지상군으로 들어오지 못할 것이며 그들의 마음은 무자헤딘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Efforts to tackle extremists.
그는 또 사우디아라비아의 주도로 결성된 수니파 34개국의 반테러 동맹을 강력하게 비난했습니다.
Today, he says there are a number of countries that
특히 알바그다디는 이스라엘을 겨냥해 너희를 잊지 않았다. 날마다 너희에게 가까이 가고 있다며 팔레스타인은 유대인의 무덤이 될 것이라고 협박했습니다. 알바그다디의 육성으로 추정되는 이 온라인 음성 메시지가 공개된 것은 지난 5월 이후 7개월 만입니다. 지난 10월 그가 탄 차량을 공습했다고 이라크군이 밝힌 이후 행방이 묘연해 이 육성 메시지의 진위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이전에 공개됐던 알바그다디의 목소리와 일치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AFP통신은 전했습니다. 세계가 성탄의 기쁨으로 들떴지만 전쟁과 박해를 피해 고향을 떠난 시리아의 기독교도 난민들은 그 어느 때보다 우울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IS and Kurdish fighters.
워싱턴 포스트 등은 현지 시간 24일 고국을 떠나 인근 레바논에 정착한 기독교 시리아 난민들이 절망적인 크리스마스를 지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The UN Refugee Agency said earlier that about 70,000 Syrians have crossed into Turkey in the past 24 hours, and that it
기독교 시리아 난민들은 애초 유럽이나 스웨덴, 호주 등 서구권 국가로의 망명을 희망했으나 터키를 경유하는 위험한 여정과 오랜 기간을 기다려야 한다는 제약 때문에 국경이 맞닿아 있는 레바논에 정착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시리아 난민 약 100만 명을 받아들인 레바논은 인구 절반 이상이 무슬림이지만 기독교 신자도 전체 인구의 30% 이상을 차지합니다. 하지만 기독교 시리아 난민들은 레바논에서도 공격적인 성향을 띤 무슬림의 잦은 공격에 좀처럼 마음 편할 날이 없습니다. 게다가 이들 대부분이 정부의 시리아 난민에 대한 취업 규정 강화로 현지 교회가 제공하는 음식으로 배를 채우는 등 경제적으로 궁핍한 생활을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한편 또 다른 이슬람 국가 파키스탄에서도 기독교 신자들이 근심스러운 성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AFP통신 등은 25일 수도 이슬라마바드 주변에 위치한 기독교 밀집 슬럼가가 불법 정착지로 지목되며 철거 위기에 놓였다고 보도했습니다. 필리핀에서도 성탄절 연휴 기간 이슬람 반군단체인 방사모로 자유전사단이 기독교 마을을 공격하는 등 세계주에서 8차례 공격을 가해 민간인 9명이 숨졌습니다. 이슬람 무장단체의 공격은 나이지리아에서도 발생했습니다. 나이지리아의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단체인 보코하람은 크리스마스 밤 민간인을 상대로 총을 쏘고 집에 불을 질러 최소 14명이 사망했습니다. 이 단체는 지난 3월 극단주의 무장단체 이슬람 국가 IS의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중국이 시리아 내전을 중재하겠다고 나섰습니다. BBC 중문판은 23일 왕이 중국 외교부장의 초청으로 시리아 정부와 반군 대표단이 조만간 베이징에 도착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Role in the Middle East.
중국은 전통적으로 내정 불간섭의 원칙을 강조해왔지만 시진핑 지도부 출범 이후 중국은 세계 분쟁에 대해서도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It also might prove that reconciliation discussion focused mainly on the obstacles blocking Palestinian-Israeli talks and what, if anything, China could do. Meanwhile, this is the first time in 6 years that an Israeli leader has visited China.
중국은 2013년 5월 당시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 아바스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수반을 비슷한 시기에 중국으로 초청하기도 했습니다.
Diplomatic relations.
28 베이징 정상회담은 열리지 않았지만 중국이 중동 문제에 개입하겠다는 신호탄으로 풀이됐습니다. 일본 아사히 신문은 최근 시진핑 국가주석이 내년 첫 순방지로 중동과 북아프리카를 방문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IS 사태 등 중동의 민족, 종교 분쟁에 대한 중국의 입김이 거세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که ما را مجددا مفتخر کردن که این لباس سبز که لباس شهادت و غیرت و.
한편 모센 레자이 이란 국정조정위원회 사무총장도 현지 시간 24일 중국이 이슬람 국가 IS 격퇴에 더 적극적으로 역할을 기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테러 위협에 올 들어 프랑스 유대인들의 이스라엘행 이민이 급증했습니다. 이스라엘 이민청은 올해 이스라엘에 이민을 온 프랑스 유대인들이 사상 최대 수준일 것으로 예상된다고 현지 시간 24일 밝혔습니다. 한 이민청 관리는 올해 들어 8,000명의 프랑스 유대인들이 입국했다면서 현재 올해 최종 집계가 나오지는 않았지만 사상 최대 기록을 깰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프랑스에 사는 유대인들은 50만에서 60만 명으로 유럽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Many cited rising anti-Semitism in France as the reason for their leaving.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지난 1월 파리 동부 포르트 드 뱅센 지역의 유대인 식료품점에서 발생한 인질극으로 4명의 유대인이 숨진 이후 프랑스와 유럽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로 이민을 할 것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이민을 주관하는 주이시 에이전시에 따르면 프랑스 유대인들의 이스라엘 이민은 전년에 견줘 10% 증가했다고 전했으며 유대기구는 올해 유대인들의 이스라엘 이민 규모가 15년 만에 최대 수준인 3만 명에 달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눈동자입니다. 이스라엘은 우리 인류를 향해 갖고 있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알 수 있는 곳이죠. 그러나 기존의 성지 순례 프로그램으로는 많은 비용을 들여서 이스라엘로 가지만 그것을 확인할 기회가 없습니다. 여행은 어디를 가느냐도 중요하지만 누구와 함께 가느냐도 중요하죠. 여러분, 저와 함께 이스라엘로 가시죠. 제가 여러분을 이스라엘로 안내하겠습니다. 매년 두 차례씩 봄과 가을에 이스라엘 회복 순례를 떠났던 브래드티비에서 이번에는 꽃이 만발한 이스라엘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 회복 순례를 하기 위해서 2016년 2월 24일에 시작합니다. 특히 이번에는 이스라엘을 처음 방문하는 분들을 위한 올리브 코스와 이스라엘을 이미 방문한 적이 있는 분들이나 이스라엘의 새로운 모습을 보기 원하는 분들을 위한 무화과 코스, 이렇게 두 번의 회복 순례를 진행합니다. 먼저 2월 24일부터 3월 4일까지 9박 10일간 떠나는 올리브 코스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베들레헴, 예수님께서 사역하셨던 갈릴리 호수, 예수님이 눈물로 기도하셨던 겟세마네 동산과 예수님이 고난받으셨던 비아 돌로로사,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던 감람산 같은 기존의 성지를 중심으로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3월 9일부터 18일까지 9박 10일간 떠나는 무화과 코스는 지금까지 한국의 순례자들에겐 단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었던 예루살렘의 아르메니안 구역을 찾아갈 것입니다. 이곳에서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와 바돌로매 그리고 다데오 같은 분들의 삶과 순교의 현장을 둘러보게 될 것이고, 솔로몬 왕과 시바 여왕의 후손들인 이디오피아 유대인들의 공동체를 방문하며 지금 전 세계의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예언에 따라 이스라엘로 찾아오고 있는 예언의 성취 현장을 직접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무화과 코스에서는 네게브 사막 한복판에 베두인 텐트 안에서 쏟아지는 사막의 별들을 보며 야외에서 영화를 보고 이스라엘 음악회를 가지는 등 평생 잊지 못할 이스라엘의 광야 체험을 하려고 합니다. 올리브 코스와 무화과 코스 모두 공통적으로 이번 회복 순례를 통해 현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통해 어떻게 일을 하고 계시는지, 이스라엘에서는 지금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 회복의 현장에서 주인공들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아닉 주 가정을 방문해서 그들을 위로하며 또 메시아닉 교회를 방문해서 그들과 함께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뜨거운 눈물의 기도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많은 메시아닉 주들을 만나 그들과 함께 기도할 때 여러분들은 진정으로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게 될 것이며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번 2월 24일부터 시작되는 회복 순례 기간은 이스라엘에서 그 어느 때보다도 가장 꽃이 많이 피는 시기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의 가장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하실 수 있는 기간이 됩니다. 꼭 한번 이스라엘을 다녀오십시오. 성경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질 것입니다. 현재 이스라엘에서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회복의 현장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위한 구체적인 기도 제목도 정리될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이 여러분을 예수님의 고향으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저 김종철 감독과 함께하는 이스라엘 회복 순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평생 잊지 못할 감동과 은혜의 시간이 될 것이며 다른 이스라엘 성지순례 프로그램에서는 전혀 경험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하고 감동적인 시간들을 기도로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이스라엘로 가시죠.